보세요. 귀엽죠? 쌤으로. 쌤으로. 자, 바닥 요렇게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 봐봐. 여기가 너무너무 푹신해. 쿠션이 너무 좋아요. 여기가. 칼라는 요거 한 가지. 이렇게. 이게 이 와이어처럼 이 쿠션이 이게 바닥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신으면 굉장히 편하다니까요. 이렇게. 이렇게.
족저근막염 이런 거.
아, 괜찮아요. 여기도 너무 편하게 되어 있어요. 여기서 많이 신었을 때 늘어나면 요걸 좀 잡아 당겨서 조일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.
예, 여기 이렇게. 예, 예.
좀 발에 맞춰서 다 맞춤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.
그렇죠, 그렇죠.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. 예.
이거는 얼마예요?
이거는 칠만 오천 원이에요.